이제 동시에 고장나 하나 응, 중요하지. 안 들어오는데 거꾸로 빠졌네요. 응, 오빠는 전기쟁이잖아. <laughs> 기동이는 분리해 나. 저녁에도 달려야 돼. 낮에도 달리고. 오케이.
여러분 가시죠. Follow me!
들어오는데. 저기 들어오는데?
네, 여기서 지금 안 찍힙니다.
음, 안 들어오는데. 장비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제대로 물렸는데? 어, 콘센트가 불량이네. 뻑 빠졌네요. 이게 불량이네, 이게. 이게 빠져야 되는데 이게 벗겨져. 새 걸로 제가
도와줘요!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제가 콘센트가 불량 나왔어. 이게 불량 나갖고 전압이 안 들어오네. 장갑을 안 갖고 와서 장갑 안 끼고 작업해야 되는데. 등 오빠는 전기쟁이잖아. <laughs> 전기쟁인데 오빠는
일요일 아닌가요?
일요일에도 나와서 일합니다. <laughs> 일요일 항상 봉사하는 자세 꽂고. 오늘 하루 어땠어요?
오늘 하루는 좀 바쁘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불타는 금요일인데 제일 바빴습니다. 오늘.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냥 노출로 달아줘요? 혹시 오 분 만에 끝냈는가요?
지금 삼 분, 삼 분 삼십 초입니다, 지금.
음, 볼트가 또 안 맞아 본다. 빨라진 게 더 안 맞구만. 아이, 내가 잘못했다. 초보자구만. 역시 초보자. 초보자요. 여기다 꼽아야 되는데 여기로 꼽. 아, 역시. 이게 안 맞지. 일 안 해요. <laughs> 진짜 정신없어. 고장난 걸 계속 붙이는 게 안 맞죠. 메가리는 솔로 이상했는가. 아이고 어지럽다 형. 일을 너무 많이 했구나.
오늘 또 달리셔야죠, 형님.
저녁에도 또 오늘 또 달려야 됩니다. 낮에도 달리고 저녁에도 달리고. 달려라 전기. <laughs> 일은 좋고. 오케이, 이백이십 볼트 됐어.
업체한테는 다 이야기를 했는데. 응? 차단 내렸습니까?
아니, 아니요. 됐어. 살아있구만. 응. 살아있잖아. 이게 알, 이게 N, N상. 이게 살아있는 거 N상이거든. 지금 안 올라요. 불만 들어오는 거구나. 이건 불만 들어온 거. 여긴 소리 나는 거. 이게 살아있는 전원이구만. 음, 접지. 중요하지, 접지. 아, 박스가 깨졌네. 어, 박스가 깨졌구나, 박스가. 아니요, 박스가 깨졌다. 여기 위에.
어, 피스는 박스요.
아, 고정이 안 되구나. 씨, 박스를 바꿔야 되구나. 다 고쳐놨는데.